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롯입니다.
네, 오늘은 좀 특별한 곳에 갈 거예요.
어, 의자 사장님에게 간다고 하셨죠?
음.
네.
저희 까로나티비 베스트 영상 중에 하나인 한국 의자 사장님 영상, 거기 소펄씨가 가게를 오픈하셨대요.
음. 어, 저도 궁금하네요.
사실 지난달에 가려고 했는데 서로 바쁘고 하다 보니까 오늘 시간이 나서 네, 한번 갑시다. 떡.
네, 가자. <laughs>
칠 분 후에 도착. 하늘이 참 예뻐요.
네.
저기네요, 소펄씨 가게.
오, 왔네요. 오, 코로나 시국인데 가게를 새로 하나 오픈했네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주미쏘. 안녕하세요, 주미쏘.
예서, 예서.
와, 오랜만이에요.
오래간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작지만 고기랑 김치 가져왔어요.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가게 오픈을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소펄씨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기소개 좀 부탁해요.
네, 저는 한국 의자를 수입해서 캄보디아에 만들어서 팔고 있는 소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어, 마지막에 만났을 때보다 살이 빠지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조금 많이 바빠서요. 그 사업에 조금에 커서서. 네.
음, 정말 대단한 일인데요.
네.
와, 다들 문 닫는 그런 상황인데.
와, 색깔이 너무 다양해요.
네, 예쁘죠. 의자 구경 좀 할게요.
네.
네, 사장님 의자도 있네요. 이건 얼마입니까?
얘는 이백 불에 조금이 넘어서요. 네.
오, 이게 여기서 제일 비싸 보이는데요.
네, 여, 맞습니다. 여기는 그 president 같은 거 사용하는 의자예요. 그 사이즈가 조금에 커서 그 색깔도 좋은 색깔 캄보디아 전통식으로 나무도 섞어서 그랬어요.
음. 음. 작년에 왔을 때는 없었던, 안 보이던 의자들이 많네요.
예. កៅអីប្រភេទនេះការពិតទៅគឺខ្ញុំច្នៃប្រឌិតខ្លួនឯង ខ្ញុំច្នៃប្រឌិតខ្លួនឯង
어? 새로 만든 거래요. 한번 앉아봐요.
공부반.
예.
<laughs> 어, 스러운데. 너무 편해요.
어.
여기 허리도 예.
근데 이게 되게 높아.
너무.
<laughs>
아니, 여기가 높은데 카운터에서는 딱 맞는 사이예요. 예.
어, 그렇죠.
그 은행 은행 편에.
음.
어, 돈 ស្រួលអង្គុយ
캄보디아
음.
네.
아, 그러면은 한국에 있는 의자 부품들을 가져와서 직접 조립해서 만든 스타일이라고요?
그, 그럼 네.
오.
여기가 머리가 조금 서서
머리?
아니요, 어, 제 머리가 예 많이 <laughs> 예 머리가 서서 그 어떻게 조립할 수 있을까 그런 게 궁금했는데 이런 모양으로 나왔습니다.
<laughs> 아, 머리를 써서? 아, 그러면은 캄보디아에서 필요한 의자를 한국 부품들을 사용해서 만든 거네요.
맞네, 맞습니다.
오, 이거는 그냥 있는 건가? 요것도 조립한 거예요? 뭐예요?
네, 예, 여기는 그냥 그대로 있는데 원래는 달고리가 양쪽에 있어요.
음. 음.
이런 게 모양이 나와서 그 손님도 바로 있습니다.
음.
예, 이렇게요.
아, 다들 필요로 하는구나.
이런 게 또 얘는 백 퍼센트, 얘는 백 퍼센트의 제 머리로의 생각이 나왔습니다. 얘는 원래
되게 창의적이세요. 크리에이티브.
여기는 원래는 이런 스타일가 없어요.
캄보디아에 이런 게 없다고요?
네, 없는데 원래는 보조의자인데 그 치과 아니면은 그 병원 의사님들이 이런 게 쓰는 의자예요. 캄보디아에는 옆에 나라이나 숲에서 하고 있는데 튼튼하지 않고 또 불편해요.
어, 여기 제가 잘 아는 의자 있네요.
네, 여기요.
<laughs> 이거 우리 학원에 많은 거.
네.
네, 여기는 그 캄보디아의 제일 유명한 의자입니다.
<laughs> 제일 잘 팔리는.
제일 어, 제일 톱 은행이 캄보디아의 에실리다 뱅크 있잖아요.
어. 네.
얘는 계속 주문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야, 너무 좋겠다. 그러니까 은행이 지점을 열 때마다 의자가 팔리는 거네요.
네. 네.
야,
얘도 이 스타일 피피씨비 은행에 있는 의자 있고요.
요거요.
예, 이거요.
이게 피피씨비에 있는 의자라고요?
예.
음.
저는 원래 그 캄보디아 사람인데 한국 스타일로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음.
បងប្អូនជនជាតិខ្មែរយើងហ្នឹងក៏ចូលចិត្តរបស់ល្អដែរប៉ុន្តែគាត់ពិបាករក ដែលផ្គត់ផ្គង់ឲ្យគាត់ភាគច្រើនក៏អត់សូវមានការទទួលខុសត្រូវខ្ពស់ដែរពេលដែល ជជែកជាមួយគាត់ជជែកចេះប៉ុន្តែដល់ពេលការងារជាក់ស្ដែងឧទាហរណ៍ជាក់ស្ដែងគឺ After Service A S 그 원래 그 한국에 있는 동안 그 에이에스가 제일 중요해요.
음. 어. 음.
한국에 있는 동안 보기가 에이에스 센터가 많이 있어요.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으면서 항상 에이에스 센터가 있어요. 저는 그런 상황이 좋아서 생각해서 캄보디아 우리나라에 나오면은 에이에스가 제일 생각하는 편이에요. 지금은 그 에이에스가 그 잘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테스타가, 테스타가 고장나면은 바로에 보내드리고, 아니면은 의자가 가져오고 그 새로운 거이나 대신에 바로에 쓸 수 있게. 그리고 또 중심봉이나 다리, 여기 캄보디아에서는 많이 고장나요.
음. 그러니까 사장님이 잘하시는 게 에이에스를 철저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캄보디아 수요에 맞춰서 이렇게 새로운 의자도 조립해서 만들고 성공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소파도 하시는 거예요? 소파도 팔아요?
소파는 조금 해요.
음.
그 전문적으로 아니라서 그 안 해요. 전문적으로 있는 것은 의자하고 그 블라인드. 네.
음. 블라인드로 사업을 확장하셨네요.
네.
어.
블라인드가 그 캄보디아에 있는 국산이 별로 없습니다.
캄보디아에 있는 한국산이 별로 없다고요?
예, 예, 별로 없습니다.
<laughs> 아니, 저번 비디오에서 자꾸, 어, 소펄 씨가 국산이요, 국산이요 하니까 사람들이 소펄 씨는 한국 사람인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원래 캄보디아 사람이
<laughs> 어.
에어트릴 같은 거 그 국산이 좋아하니까 퀄리티도 믿어요. 국산이 오,អង្គុយកៅអីហ្នឹងពិតជាសមមែន សមជា តកែ
អូយ អង្គុយ មានអារម្មណ៍ថាដូចអ្នកធំតែខ្ញុំ
사장님 의자 어울려요.
មានអំណាច
អូខ្ញុំគិតថាដូចជាត្រូវជាមួយនឹងប្រុសប្រុស ភាគច្រើន
ហ្នឹងហើយប្រុស ក៏បាននារីក៏បានដែរឲ្យតែគិតថា
그 공장은 따로 있어요?
네, 공장은 따로 있습니다. 원래 있는 공장은 그대로 있고요.
어,
네, 지금은 그 쇼룸가 새로 만들었습니다.
네. 어, 네.
음. 구경 너무 재밌게 잘하고 있는데, 어, 오늘 그 사장님 엠이씨 의자가 그리고 한국 의자가 뭐가 어떻게 좋은지 지금 이 기회에 더 광고하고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អាកៅអីមួយនេះវាមានអត្ថប្រយោជន៍វាច្រើនអឺអាចបែកទៅបាន អាចអត់បាក់ទេបើខ្ញុំអត់បាក់អត់បែកអត់បាក់ខ្ញុំអាច
어.
<laughs> 무서워하나 봐, 로아씨.
មើលបាន 아, 아니, 걱정하지 말고 그 말 바람데 이거는 한국산이니까 백 퍼센트 안 업어지고요. 여기가 걱정하지 말고 기능도 많이 있습니다.
무섭나 봐요, 로아씨.
그 발걸이도 발걸이도 올려할 수 있고요. 이렇게 양, 네,
어, 어,
거길 눌러서. 어, 어, 어.
네, 여기가 뒤쪽하고
어, 어. 지금.
음.
여기 좌우도 할 수 있고요.
어.
우리는 핸드폰이나 아이패드에 쓸 때 여기가 좀 많이 크면은 좀 아파요.
음.
근데 여기가 쓰면서 이렇게 양쪽이 이렇게 하면은 할 수 있어요. 여기가.
អូ <laughs> អូល្អមែនតើលោកគ្រូអាចអាចអង្គុយអេអាចគេងបានណាពេលយើងអស់កម្លាំងអីចឹង មុនដំបូង ខ្ញុំភ័យតែស្មាច់ខ្លាចដួល
លើជើង ក៏បាន អានេះអាចអង្គុយបានមួយរយម្ភៃគីឡូ អត់
អូ
오.
បែក តានេះ
ណា
시작.
예, 여기 여기가 허리에 아프면은 이렇게 살짝 올려서 그 머리 서포트 의자예요.
어, 어, 저한테 배운 학생이 저 제 영상 통해서 잘 됐다고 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날이었어요.
네. 네.
오늘 여기 가게의 위치 이런 것도 저희 영상 정보란에다가 다 넣어서 사람들 와서 구경할 수 있게 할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서로 돕고 사는 거죠. 고마워요.
네.
네, 저 의자.
ហ្នឹងខ្ញុំយកមកពីកូរ៉េដែរភាគច្រើនខ្ញុំខ្ញុំគិតពីសុវត្ថិភាពហើយនិងគុណភាព
캄보디아에서 제일 잘 팔리는 블라인드 색깔은 뭐예요?
예, 색깔은 그 하얀색입니다. 캄보디아 사람은 하얀색의 빌라, 빌라하고 아파트 그 하얀색에 좋아합니다.
음, 자동차도 하얀색 좋아하는데 블라인드 놓은 거네.
<laughs>
의자는요? 혹시 특별히 더 좋아하는 색깔들이 있어요?
그 의자는 그 캄보디아 사람이 그 그린색이에요. 그린색.
초록색?
예, 초록색이요.
어, 근데 여기 보이는 거는 빨간색이 많아요.
네.
<laughs>
빨간색이 그때 그 한국 설날 있잖아요.
네.
그때부터 생각이 남았습니다. 여기가 외국 사람이 빨간색이 좋을까? 이런 게 나와서 만들었습니다.
보통 캄보디아 사람들 중국 설날이라고 하는데 소펄 씨는 한국 설날이라고 말하네요.
그렇죠. <laughs> 네.
네.
នៅសាលាយើងប្រើច្រើន
음.
ផ្លែគេម៉ូតនេះ
여기 있는 거는 다 소펄 씨가 만든 걸 거예요.
네.
맞죠?
네.
어, 이것도.
직접 만들었습니다. 얘도 생각해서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음. 평소에 항상 의자 어떤 거 만들까 그 생각만 하나 봐요. <laughs>
어, 계속 생각해요. 그 캄보디아 사람한테 편하게, 편하게 하고 그 튼튼하게.
음.
왜냐하면은 우리 캄보디아 사람이 가끔은 돈이 내서 좋은 제품에 받으려고 건데 사실은 가짜예요. 그러니까 속상해요.
음.
마음에 속상하고 아 진짜 잘 안 돼서 생각해서 그 불렀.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 의자 살 일 있으면은 연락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ជម្រាបលា
아이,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또 두 번째 가게, 세 번째 가게.
네, 계속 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